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예, 저희가 오늘 이제 마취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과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마취에 대한 공포가 없을 수가 없는데요.
저희가 치과 내부 정리가 바빠서 조금 유튜브로 인사
저 역시 이제 매일 마취 주사를 손에 들지만 막상 가끔 제가 제 치아를 치료받을 일이 생겨서 마취 주사를 맞게 될 때에는 긴장이 많이 됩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에 맞는 마취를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치과 공포증의 주된 원인이자 마취 감소의 키를 담당하고 있는 치과 마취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치과에서 마취를 하는 경우 발치, 임플란트 치과에서 주로 사용하는 마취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국소 마취, 진정 마취, 전신 마취라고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국소 마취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환자의 전신 상태나 치료 난이도 등에 따라서 전신 마취나 진정 마취를 하기도 하지만 거의 대부분 일반적인 치료를 할 때에는 국소 마취를 하고
국소 마취는 치료를 하기 때문에 먼저 국소 마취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소 마취 중에 도포 마취를 알아보는데요. 치료가 필요한 부위의 구강 점막이나 피부에 국소 마취제를 뿌리거나 또는 이제 발라서 마취 효과를 얻는 방법으로 사용 방법이 간단하고 마취 시 통증이 전혀 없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도포 마취는 연고나 분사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렇게 뭐 연고를 떠서 이렇게 떠서 마취가 필요한 부위에 이제 바르거나 이런 스프레이 형식도 있습니다. 분사제죠. 치과에서 연고를 좀 더 많이 사용하며 또 이제 치과에서는 좀 연고를 좀 많이 사용하거든요. 거즈나 면봉 같은 것에 마취제를 묻혀서 마취할 부위를 이제 연고를 바르게 됩니다. 분사제는 마취할 부위에 마취제를 뿌려서 마취 효과를 얻는 방법인데요.